더워. 안녕하세요. 이모지 3개. 이모지 3개는 저죠. 안녕하세요. 덥다. 네, 더워요. 약간 땀도 좀 나고 있는데. 또 와주었구나. 효자예요? <laughs> 밥, 저 한 2시간 전? 2시간 반 전에? 2시간 반 전 아니면, 4시간? 3시간 전. 오늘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안녕하세요. 여기 불도 끌 수 있어요. 저요 안 피곤해요. 여러분은 뭐 하고 있었어요? 춤 그냥 오랜만에 이제 옛날부터 또 같이 췄던 형들이랑 그냥 제가 이제 사클에, 낮술하시려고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저는 그 사클에 올렸던 제 노래로 이제 다 같이 안무 같이 짜가지고 그냥 좋으려고 재밌으려고 연습했죠. 소개팅 <laughs> 어떻게 됐어요? 소개팅 괜찮았어요? 오늘 생일인데 24살이구나. 운전 중에 짬내서 보는 중.
Hi. 일어나자마자 공부 중. 저는 오늘 아침 한 10시쯤에 일어나가지고 면접했어요. 괜찮아요. 네, 오늘 한 아침 9시쯤에 일어나가지고 한 밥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곡 작업을 했어요. 좀 하다가 씻고 여러분 V앱을 켰죠. 근데 머리가 진짜 많이 길긴 했어요. 머리가 이렇게 많이 길었어. 오빠 나이스 셔츠 남자친구 재질로 만든 거냐고요? 지금 여기 땀나요 다. 달걀 밖에서 형이랑 있어요. 귀걸이. 너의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 크! 인정하는데 이 지저분한 것도 저는 근데 자르긴 해야 돼요. 맞아요. 근데 아직 좀 더 길어보고. 여러분들은 밥 뭐 먹었어요? 시험 공부하고 있었구나. 화이팅! 도전해보고 싶은 스타일, 제가 근데 막 데뷔 때부터 너무 많은 스타일 많이 했었어가지고 막 그렇게 막 특별하게 엄청 하고 싶은 건 없는 것 같아요. 갈치조림! 갈치조림 맛있죠. 돈가스랑 냉면. 계란 좋아하죠? 계란도 좋아하죠. 나는 고등학교에 입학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쁘다. 콩국수 먹었고 쫄면 먹었고. 네, 이번 주 더 여러 가지 더 작업하고 이제 오랜만에 제가 춤 선생님 뵈가지고 같이 뭐 얘기도 좀 하고 그래서 같이 오랜만에 춤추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달겸이 보고 싶다고. 근데 달겸이가 지금 형이랑 있기 때문에 제가 다음에 달겸이 데리고 오겠습니다. 오늘의 TMI. 자, 오늘 저는 순두부찌개 먹고 맛있었어요. 순두부찌개 먹고 맛난 거 잘 먹었네. 맛난 거 잘 먹고. 와, 근데 진짜 여기 많이 덥긴 하네요. 예. 자, 더워서 지금 이거 냉풍기라 저 그거 틀고 있긴 한데 아직도 브이라이브 하면은 더 더운 것 같아요. 어쨌든 네. 예. 점심때 안 쉬어요? 점심때 쉬죠. 쉴 때도 있고 작업할 때도 있고. 겸아 혹시 블루투스 켰어요? <laughs> 제 마음이라. 유겸형 저스트 이집 소치. 네. 아, 인스타 사진 재범형 작업실은 아니고 비밀이에요. 아무튼 뭐 네. 멤버랑 같이 있었어요. 긴 했어요 그때. 그 인스타 작업실 올렸던 사진 때. 누군지는 안 알려주지롱. 브이앱으로 기본 안무. 아, 기본 안무는 진짜 계속 옛날부터 진짜 와.
컴백 하겠죠, 여러분? 하겠죠. 손팔찌 있어요. 손팔찌 있습니다. 저스트 때 진짜 재범이 형네 작업실 진짜 많이 갔었죠. 그때 재범이 형 작업실에서 작업도 많이 하고 재밌었죠. 와, 근데 진짜 덥네. 스포가 너무너무 필요하다고요? 팔찌가 너무 멀쩡. <laughs> 아, 근데 팔찌가 진짜 너무 멀쩡해요. 새 앨범 준비. 아, 진영이 형이 새 앨범 준비 중이라고 말했다고요? 그럼요. 뭐 저희는 항상 준비 중이죠. 네, 항상 준비 중인데 댄스 영상도 잘 봐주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다음 V앱 때는 작업실 말고 제가 다른 데서 아예 거실에서 하던지 제가 그러려고요. 아예 거실에서 해가지고. 여긴 더워요. 저 얼굴도 한국에서 이미 덥냐고요? 아, 완전 덥습니다. 달겸이는 달겸이 잘, 네, 아프지 않고 잘 지내고 있답니다. 아가새들 보고 있냐고요? 네, 언제나 보고 있죠.
Ain't nobody you so amazing, ain't nobody you so crazy. Ain't you baby. Ain't nobody you so amazing, ain't nobody you so crazy. I got you in, baby. 자려고 했어요. 제가 뭐 진짜 어떤 노래라도 제가 예뻤어도 좋은데, 제가 예뻤어도 원래 데이식스 형들의 예뻤어도 막 준비했었거든요. 졸업 축하하고요. 졸업했구나. 지금 이 말이 우리가 다시 시작하자는 건 아니야. 그저 너의 남아있던 기억들이 떠올랐을 뿐이야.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사랑한다 말해줬었지. 잠들기 전에 또 눈 뜨자마자 말해주던 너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다 그 모든 게 내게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다 모든 게 넌 너무 예뻤어. 그때는 이거를 그때 준비했을 때는 이 노래를 약간 이제 형들이 5명이니까 제가 혼자 불러야 되니까 완전 키 한 2개 낮추고 준비를 했었어요. 완전 그때 불러보고 처음 불러보네. Sweet Sorry. 출근이 너무 힘들어서 어떡하지? 아이스크림이나 피자? 네, 댄스 영상 제가 자주 올려보도록 할게요. 피자 제가 요즘에 진짜 안 먹은 지 오래된 것 같아요. 피자 안 먹은 지 오래되고 진짜 제가 원래 밥을 막 엄청 밥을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진짜 그냥 볶음밥도 아니고 그냥 맨밥을 좋아하게 됐어요. 그래서 밥을 엄청 좋아하게 됐어요, 제가. 네, 미투 저도요. 밥심. 여러분, 네. 네, 월겸이도 볼 수 있어요. 또 올게요, 여러분. 여러분 주말 또 잘 보내세요. 알겠죠? 바이바이.